첫 번째 상품은 Dreame 무선 진공 청소기 V11입니다. Dreame V21은 한국형 제품으로 출시한 제품입니다. 흡입 출력은 150 에어와트로 타사 제품 대비 뛰어난 성능이며 청소기 출력은 450W를 보여줍니다. 본 제품은 디스플레이가 탑재되어 있는데 이번 버전부터 한국어를 지원하고 있기 때문에 사용에 불편함이 없습니다. 또한 오중 필터 적용으로 HEPA 필터로 들어가는 먼지를 크게 줄여 흡입력이 감소되는 부분을 최대한 방지할 수 있습니다. 제품 구성품으로는 two in 1 브러쉬, 틈새 청소 브러쉬, 이불 진드기 제거 브러쉬가 포함되어 있습니다. 현재 알리익스프레스 평점 4.8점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두 번째 상품은 Inse N5S 무선 진공 청소기입니다. 본 제품은 10만원대 이하의 제품으로 가성비가 좋은 제품입니다. 5시간 충전하여 45분을 사용할 수 있어 집 크기에 관계없이 사용하실 수 있을 것으로 보여집니다. 청소기 작동 범위는 헤드가 좌우 180도, 상하 90도로 움직일 수 있고 최대 32cm까지 청소봉이 늘어나 커튼 위에 먼지 청소도 쉽게 가능합니다. 또한 원터치로 먼지통을 비울 수 있는 기능이 탑재되어 있어 간편하게 먼지를 비우실 수 있습니다. 현재 알리익스프레스 평점 4.8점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세 번째 상품은 Liectroux i7 무선 진공 청소기입니다. 본 제품은 22kPa의 강력한 흡입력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구성품으로는 먼지 제거 브러쉬, 틈새 브러쉬, 카펫 브러쉬, 바닥 브러쉬 등 다양하게 제공해주고 있어 사용 환경에 맞춰서 사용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배터리 스펙의 경우 4시간 충전하여 낮은 출력에서는 30분, 높은 출력에서는 15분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HEPA 필터를 사용하기 때문에 먼지를 걸러주는 능력이 뛰어나 기관지 문제에서도 걱정을 덜어놓을 수 있는 제품입니다. 네 번째 상품은 Honiture 무선 진공 청소기입니다. 본 제품은 10만원 초반의 가격에 400W의 강력한 출력을 보여주며 최대 50분을 사용할 수 있는 가성비 제품입니다. LCD 스마트 스크린이 탑재되어 있고 최대 3년까지 무료 보증을 지원해주고 있습니다. 벽에 걸 수 있는 거치대 제공은 물론 eco, standard, boost 모드 3가지의 출력 변화를 줄 수 있는 제품입니다. 후기에서도 많은 사람들이 만족하는 제품이며 한국 10일 배송을 진행하고 있기 때문에 구매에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현재 알리익스프레스 평점 4.8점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다섯 번째 상품은 BUTURE JR500 450W 무선 진공 청소기입니다. 본 제품은 강력한 출력은 물론 청소기의 흡입구 자체가 아래에 배치되어 소파 밑이나 가구 밑 청소에 최적화되어 있습니다. 6중 사이클론 여과 시스템으로 최적의 흡입력을 유지할 수 있으며 4시간 충전에 55분 사용할 수 있어 배터리 성능 또한 좋습니다. 구성품으로는 two-in-one 브러쉬, 틈새 브러쉬, 카펫, 바닥 브러쉬를 제공하고 있으며 36kPa의 강력한 성능을 보여주는 제품입니다. 현재 알리익스프레스 평점 4.8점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여섯 번째 상품은 JONR 무선 진공 청소기입니다. 본 제품은 한국 유튜버가 리뷰를 하면서 가성비와 성능이 준수하여 많은 사람들이 구매를 하고 있는 제품입니다. 자체적으로 1년 무상 AS를 지원하며 한국 고객에 대한 피드백이 꾸준하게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배터리 성능의 경우 한 번 충전으로 1시간을 사용할 수 있으며 170에어와트의 높은 흡입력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프로 버전에 구매하게 되면 청소 스테이션이 추가되어 조금 더 깔끔하게 거치를 할 수 있고 편하게 사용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프로 버전도 좋지만 일반 버전으로 가성비 있게 사용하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600W의 강력한 출력을 보여주기 때문에 사용하시면서 출력에 대한 불만은 없으실 것 같습니다. 현재 알리익스프레스 평점 4.7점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일곱 번째 상품은 BUTURE 무선 진공 청소기입니다. 본 제품은 컬러 터치스크린을 탑재하고 있으며 스크린을 통해 배터리 잔량, 청소기 상태를 쉽게 확인할 수 있습니다. 450W의 강력한 출력과 33kPa의 흡입력으로 높은 스펙을 가지고 있습니다. 4시간 충전으로 55분 사용할 수 있는 배터리 스펙을 가지고 있으며 롤러가 전 버전 대비 개선되어 카펫과 바닥에서 더 깔끔한 청소가 가능하며 머리카락 엉킴 현상을 최소한으로 할 수 있는 제품이기 때문에 애완동물을 기르시는 분들에게도 강력하게 추천드립니다. 현재 알리익스프레스 평점 4.8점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다음 영상에서는 더욱 좋은 제품들을 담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즐거운 쇼핑 되시길 바라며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